오빠, 우리 좀 사귄 지도 오래됐고 나이도 있잖아.
음.
우리는 결혼 언제 해?
예림아, 결혼이라는 게 막 이렇게 하고 싶다고 빨리빨리 되는 게 아니야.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경제적으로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오빠는 빠르면 한 이 년 뒤 정도 생각하거든.
아, 난 좀 더 빨리 하고 싶은데.
야, 너무 그렇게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 서로 경제적인 거 준비해가면서 천천히 생각하자.
그래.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한 번도 안 했네.
어떤 얘기?
네가 연봉이 어느 정도 되지?
아, 연봉? 나 한 팔천?
우리 다음 달에 결혼할래?
어?
다음 달에 결혼할래?
갑자기?
결혼은 말 나왔을 때 빨리빨리 해야 돼. 안 그러면 시기 놓쳐. 못해. 오빠가 내일 예식장 알아볼게.
내일? 아니, 오빠.
어.
아까 오빠 말대로 우리 이것저것 준비해야 될 것도 많잖아.
예림아, 결혼은 사랑 갖고 하는 거라니까?
어? 아니, 아까 오빠가 말했잖아. 결혼하기 전에 집이나 혼수 막 이런 것도 얘기를 나눠야 된다니까?
오빠가 제일 이해 안 되는 게 뭔지 알아?
뭔데?
결혼 준비하면서 무슨 뭐 남자는 집, 여자는 혼수 이러면서 서로 싸우고 가족끼리 사이 멀어지고, 난 이러는 사람들 정말 이해 안 되거든?
아, 그래?
우리는 진짜 싸우지 말자고.
아, 그래?
집이랑 혼수를 그냥 네가 해. 아, 싸우지 말자고. 싸우지 말자니까.
아, 내가 다 해?
그냥 네가 해.
아, 다 내가 해?
그러면 싸울 일이 없잖아.
아,
너 연봉 팔천이잖아.
어.
네가 해.
아, 그래?
그래. 오빠 진짜 너 사랑해.
아, 그래?
어.
진짜 사랑하지?
아, 사랑한다니까.
아, 그래?
어, 네가 해.
아, 아니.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어, 알겠어.
어, 오케이. 다음 달에 결혼하고 집 혼수 네가 해. 사랑해.
아, 그래?
어.
어, 많이 사랑하나 보다.
진짜 사랑한다니까.
아니, 오빠.
응.
말 나왔으니까 나도 오빠한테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응.
오빠는 연봉이 어떻게 돼?
오빠는 연봉이 아니야.
헉, 그러면?
시급이야.
아, 그래?
응. 오빠는 연봉도 아니고 월봉도 아니야.
어. 그러면?
주봉이야.
주봉이라고?
그래. 주봉이라니까.
아, 최주봉?
그치.
아,
한수야 밥 먹자? 이거 알면 아재야.
아, 그래?
어.
난 몰라.
아, 그래? 이런 게 있어.
아, 그래?
어.
근데 내가 전문직이라서 연봉은 좀 높아. 근데 내가 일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모아둔 돈이 얼마 없단 말이야.
얼마 모았는데?
나 통장에 한 오천 있어.
그래?
어.
오빠는 통장에 한 이억?
진짜?
어.
적금 통장에?
마이너스 통장. 마이너스 통장이란 게 있어. 너 같은 전문직은 모를 수도 있는데 마이너스 통장이란 게 있거든?
아, 어, 어.
오빠 거기 이억 있어.
이억이나 있어?
그래. 그게 마통이라고 해, 마통.
아, 마통이야?
어, 마통이 마이너스 통장 줄임말이야. 요즘엔 줄임말도 이렇게 쓸 줄 알고 이해하고 이래야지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가 있는 거야.
아,
음, 이런 거 못 알아듣고 막 이러잖아?
응.
문찐 소리 들어.
문진?
응, 문화 찐따.
문진이 뭔데? 아, 그래?
너 이런 거 못 알아듣고 문찐이 뭔데? 막 이러잖아?
응.
분위기 이상해져. 갑분싸 돼.
갑분싸?
그래.
아, 나 갑분싸 뭔지 알아. 갑분싸 오빠잖아.
나라고?
어.
갑분싸가 뭔데?
갑자기 분위기 막 달아올랐는데, 싸.
뭐?
장난이야, 장난. 오빠, 우리 이거 밥 먹고 커피 마시러 가자.
응, 응. 그러면은 우리 옆에 있는 스벅 가자, 스벅. 스타벅스 스벅 가서 오빠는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얼죽아니까. 얼어 죽어도 아이스.
얼죽아가 얼어 죽어도 아이스라고?
그래.
그거 아니야.
뭔데 그러면?
운 띄워봐.
얼,
얼굴 보니까 죽탱이 때리고 싶다.
죽, 아,
아오. 이거야.
어?
이거라고.
너 뭐라는 거야?
아, 장난이야, 장난.
장난 그만 쳐. 어? 우리 스벅 가잖아?
어.
거기 새로 나온 샌드위치 있거든. 진짜 개맛있는 거야.
아, 진짜?
어, 너도 한번 먹어봐. 강추.
강추?
너 설마 강추도 모르는 거 아니지?
아, 강추 알지.
강추가 뭔데?
강력한 고추.
뭐?
강력한 고추.
예림아, 강추는 어르신들도 다 아는 말이야.
어? 어. 아, 그래?
강추, 강력 추천, 비추, 이거는 그 반대말, 추천 안 한다, 이런 뜻이잖아.
어. 아, 비추가 추천 안 한다는 말이야?
그래.
아, 그러면 오빠 고추 비추. 추추추.
너 진짜 뭐라는 거야?
미안.
그러지 말고 우리 스벅 가서 결혼 얘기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자.
어.
오빠가 결혼하면 오빠 통장 너한테 다 줄게.
어. 아, 마이너스 통장 빚을 다 준다고?
그치?
아, 그래?
어.
얼굴 주탱이 진짜 세게 때리고 싶다. 아오.
얼주가.
어.
어.
먹어, 먹어.
어. 네가 사. 너 연봉 팔천이잖아, 이씨.